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자, 온코닉 테라퓨틱스 한번 봅시다. 에이, 좀 계속해서 빠지네. 오늘 시장이 좀 안 좋다라고 봐야 돼요, 이거는. 어, 왜냐하면은 사실 이쪽에 이, 이쪽 상단 부분을 안 깨트리는 게 맞는데 오늘 시장이 안 좋아지면서 지금 이쪽에 꺾이는 부분까지 조금 살짝 떨어졌단 말이지. 그래가지고 조금 아쉽긴 하네요. 어, 이게 사실은 안 빠지는 게 맞는데, 어, 뭐 고러한 그거는 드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가 막 그래가지고 이게 진짜 겁나게 안 좋냐 뭐 이런 이야기를 하기에는 솔직히 조금 그렇지. 진짜 안 좋으면 내가 안 좋다라고 이야기를 안 하겠지. 그렇죠. 그냥 안 찍지 영상을. 그러니까 뭐 크게 걱정할 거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세, 전지적 세력 시점으로 보면은 얘네들이 돈이 들어온 게 있대요. 어, 이만 원대, 이만 원대. 형님들이 세력이라고 생각해봐. 이만 원대에 돈을 집어넣는데 지금 이때부터지 사월 달에 시작해서 반년 동안 끌어가지고 꼴랑 요거 먹고 치우겠어요? 아니, 생각해봐요. 안 그래요? 여기에서 겁나 막 그 윗꼬리 아랫꼬리 달면서 현란하게 막 척척척척척 움직였는데 뭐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사고가 나서 이만큼 조금 시간을 그냥 냅뒀어요. 뭐 물론 대선주 때문에 그랬겠지. 그리고 나서 이제 갑자기 이제 물량 테스트하면서 이제 하는데 이때 거래량 대비하면은 세력들 금액대를 아무리 잘 쳐줘도 이만 이천 원이에요. 이만 원에서. 여기에서 겨우 꼴랑 삼만 천 원 올리고 나서 끝낸다고? 오십 퍼센트? 말이 안 되죠. 형님들이 생각해도 그렇죠. 오십 퍼센트면요 얘네들 종합수익률 한 사 퍼센트도 안 돼. 삼 퍼센트도 안 될 거야. 어. 삼 퍼센트도 안 되는 수익률이면은 얘네들이 몇백억 굴리는 애들, 몇천억을 굴리는 애들은 아니잖아. 몇천억에 삼 퍼센트면 클 수도 있지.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돈을 못 벌어요. 돈 못 버는 세력, 세력질 어떻게 해요? 돈을 못 버는데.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생각한다면은 오늘 같은 하락장에서 좀 꺾이는 거, 뭐 차트 조금 일그러졌네, 뭐가 안 되네, 뭐가 안 되네, 여기서 못 팔아서 어떡하라고! 이런 생각을 안 하셔도 된다는 거예요. 늘 이야기하지만 하락장에서 파는 것만큼 바보 붕신짓은 없어요. 진짜 하락장에서 파는 거 진짜 바보짓이니까 아유 제발 걱정하지 마세요. 어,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진짜 안 틀려요. 어, 쫄지 말고요. 하락장에서는 그냥 진득하게 들고 가다 보면은 결국은 수익이 세게 나온다. 어, 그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락장에서 파는 그 집만큼 바보짓 없습니다, 형님들. 어, 온코닉 테라퓨틱스 내 목표가는 최소 사만 원. 제대로 잡으면은 오만 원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법하니까 내가 영상을 찍는 거고, 계속해서 들고 가는 거고. 에, 쫄지 마세요. 우리 장모도 샀고 장인도 샀고 다 샀거든요. 에, 막 크게 걱정 안 해요 나는. 그래가지고 장인 장모가 다 산 종목이다 정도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따마 근데 오늘 시장 진짜 더럽게 안 좋다. 시장이 안 좋아서 그런 거예요 진짜. 뭐 크게 쫄지 마. 아이 진짜. 아유 쫄지 마요. 아이 진짜. 개하나. 아이 근데 오늘은 진짜 시장 안 좋다. 아니 아니 진짜요. 아니 지금 코스닥이 뭔가 오르는 거 같고 빨간색이죠. 근데 씨 지금 천백 종목이 떨어져요. 이게 좋은 시장이야? 아니잖아. 뭐 여기에다가 코스피도 마찬가지죠. 아이고야 왜 이게 눌러졌냐. 코스피도 보면은 이백 종목 올라가고 상한가도 한 개도 없고 육백 종목이 떨어져요. 왔다마 오늘 시장 진짜 안 좋다. 아 그러다 보니까 사실 나도 오늘 막 좀 그래. 뭐 아유 형님들 나도 물렸습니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솔직히 맨날 이야기하니까 부끄럽고 미치겠다 진짜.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뭐 그래도 뭐 어떻게 버티다 보면은 수익이 이렇게 나오잖아. 어. 보시면은 이렇게 힘들다 안 좋다 뭐 한다 이런 시장에서도 내 늘 이야기하는 게 뭐예요? 어 멘탈이지 멘탈. 이게 형님들이 보기에 약간 반도체 아저씨가 막 특별한 게 없지 않아요? 그렇잖아. 내가 형님들보다 사실 나도 생각하기에 빼어나다라고 하는 거는 어 그냥 시장 전망 분석하는 거라 그 다음에 멘탈인 것 같아요. 멘탈. 때로는 나도 틀릴 수도 있잖아. 그렇죠. 어 나도 틀릴 수도 있는데 사실 어 내라고 뭐 어떻게 언제나 맞겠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이 새끼가 어 전망에 대해서 자신감을 가지는 이유가 타율이 좋잖아. 그러니까 버티다 보면은 이게 좆도 아닌데 고수익이 나온다니까. 뭐 예를 들어가지고 지금 봐보세요. 내가 계속해서 들고 가고 있는 재명이 형님 정책주 얘네들 봐봐. 지금 좀 떨어졌다 하더라도 두산퓨얼셀 거의 육십 퍼센트죠. 막말로 현대차를 내가 지금 십이 퍼센트를 들고 가고 있어요. 뭐 대북주 좆됐다 좆됐다 해도 두 개 합쳐가지고 한 칠십, 팔십 퍼센트 나온다니까. 그러니까 어어어어 뭐 여기에 오늘 또 또 빠지고 있는 엘지씨엔에스 얘 내가 이십만 원 간다고 했는데 뭐 지금 한 사십 퍼센트 수익이죠. 그래도 괜찮아. 어 볼만해. 효림로브 뭐 댓글로 오늘 풀 매도 때릴 거다 하면서 약 올리는 사람들 있는데 그래도 또 괜찮단 말이야. 요런 것들이 사실은 내가 누가 뭐라고 그래도 내 주식에 대해서 자신감과 확신감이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야. 막말로 솔직히 말해서 여기 제일 밑에 있는 거 보여요? 현대힘스. 현대힘스 이거 오늘 좀 많이 올라서 그렇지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십이 퍼센트, 어제는 거의 십 몇 프로 이렇게 물려 있었거든. 십팔 퍼센트 이렇게 물려 있었나 그래요. 근데도 불구하고 지금 봐봐, 오늘 착 올라갔잖아. 어, 나 여, 여기 고점에서 샀어. 그래, 고점에서 샀어. 그래서 졸라 쪽팔리 어느 유튜브 하는 새끼가 고점에서 사놓고 영상 찍는데 이 병신아라고 하는데 괜찮아. 여기에서 사도 나는 수익을 먹을 거니까. 나는 오만 원 이상에서 팔 거니까. 그래가지고 오늘도 안 판 거야. 마이너스 이 퍼센트까지 올라왔는데 안 팔았어.
요런 것들이 내 주식에 대해서 전망이 좋다는 거야. 어, 아니 그러니까 내가 자신감 있게 이야기하는 거지. 그리고 솔직히 내가 매매를 할 때 뭐 뜬금없이 샀다가 아니라 거의 다 영상을 찍는 종목이고, 실제로 형님들한테도 요렇게 내가 얼마에 매수했다라고 이야기도 하고 공개를 해. 심지어 이거 금요일날 산 거잖아요. 오름테라퓨틱. 내씨 솔직히 말해가지고 지금 그냥 <laughs> 일 퍼센트 손, 손실 중이야. 그런데도 뭐 그냥 형님들한테 보여줘. 왜? 어, 나는 여기에 대해서 솔직히 자신이 있으니까. 어, 나는 여기에 대해서 확신을 하니까 뭐 아무 부담감이 없는 거야. 남들은 아 이건 지금 기밀이고 이러는데, 이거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 어, 여기 위에 번호 있죠. 여기로 그냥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나는 형님들한테 이거를 보내드리니까, 어 내가 매매하는 것들을 실제로, 그리고 영상에서도 얼마든지 공유를 해드릴 수 있으니까, 나는 수익이 난다고 확신을 하니까, 나중에 하나하나 나의 자랑거리가 될 걸 나는 아니까. 어 막말로 봐봐요. 유한양행 이런 것도 나 여기서 샀어요. 유월 십일 날 졸라 물렸습니다 형님들, 나도 물렸습니다 한데 영상 찍으면서 이러한 자리가 돼서 이렇게 올라간다, 이렇게 자리를 잡으니까 이렇게 급등한다, 진짜 다 맞잖아. 어떤 댓글 보면 미래에서 왔냐는 이야기도 있어. 이게 반도체 아저씨가 뭐 차트 좀 잘 봐. 근데 그런 걸 떠나서 여기서 멘탈 털리면 사실 그냥 털고 나오는 거야. 차트가 이쁘던 말던 차트를 잘 보던 말던. 형님들이랑 같이 멘탈 잡아가면서 내 매매에 대해서 확신감을 가지고 결국은 올라오니까 내가 이런 것들을 하는 기라. 뭐 그러면서 솔직히 반도체 아저씨 시그니처 픽이라는 이수페타시스도 같이 들어갔죠. 유월 십일인데 얘는 그냥 평생을 사만 오천 원을 못 넘던 애예요. 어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맨날 막 광대짓거리하고 형님들 이거 해야 됩니다 저거 해야 됩니다 하면서 했던 것들이 실제로 다 이렇게 되어가고 있다고. 멘탈을 지키면서 형님들 뭐 내 영상 보시면서 재밌게 뭐 주식 좀 보면서 그러면 된다고. 그러면서도 디테일한 매수 매도점, 반도체 아저씨 이 새끼 어떻게 사고 파는지 보자 하면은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남겨주시면은 그냥 솔직히 영상 찍으면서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요. 내가 솔직히 언제 삽니다 언제 삽니다 해놓고도 형님들 바로바로 못 따라 사잖아. 그러니까 요러한 것들이 있는 거지. 그러니까 뭐 이야기하는 거지. 나 뭐 그냥 이거 뭐 매매하는 거 내가 매매하는 거고, 장인 장모 뭐 부모님 뭐 친구들 다 공유해드리는 거거든요. 그냥 따라하세요. 수익은 많이 나올 거예요. 이거 수익 안 나온다고 하면 거짓말이지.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줘. 대신에 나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유튜브 수익이나 조금 잡힐 수 있게 도와주세요 형님들. 어, 다른 게 아니라 솔직히 나 수익이야 많이 나오는데 이거는 내가 애가 셋이라 가지고요. 우리 애들 키우는데 돈 다 쓰거든요. 막내가 여섯 살이고요. 우리 마누라가 매달 십오일 되면 돈을 다 들고 가요. 그러면 우리 막내 스무 살 되면 내가 나이가 육십이 넘어서 미리미리 좀 돈을 벌어두는 파이어족이고요. 뭐 그래도 좀 수익이야 좀 남겠지. 마누라한테 항상 남는 건 들고 오라고 하는데 요거 수익이랑 그 다음에 유튜브 수익 좀 그거 해가지고 나는 뭐 이번에 좀 덥잖아. 비도 많이 오고 해서 유기견 센터 여기 봉사활동도 좀 가고 이번 주말에 좀 많이 힘들었어. 그 다음에 내 대학교 때부터 봉사활동 갔던 약간 고아원 이런 데 있잖아요. 요런 데도 좀 도와주고 합니다. 뭐 주식이랑 똑같아요. 얘네들도 솔직히 뭐 내 맨날 가끔씩 안 좋은 영상 찍으면 형님들 색안경 끼고 보죠. 네이처셀 이런 것들. 근데 걔네들도 결국은 재료 터지고 하면 올라갈 거야. 고아원이랑 똑같죠. 고아원 애들 부모 없다고 형님들 가끔씩 부모 없는 애들 무시하죠. 근데 걔네들 진짜 공부 조금만 잘 시켜서 대성하면 어떻게 생각할 건데? 아이고 부모 없이도 정말 대단하게 컸다 이럴 거잖아. 그러니까 다 그렇게 될 친구들이야. 유기견 센터요. 얘네들 나라에서 관리 안 된다고 막 주사 막 꽂아가지고 다 죽여버리거든요. 그런 애들 조금 데리고 와가지고 구조해서 그 좀 좋은 주인 찾아주는데 얘네들도 한두 달 조금 살려가지고 좋은 주인 찾아주면요 진짜 행복하게 살 수 있거든요. 다들 이쁜 애들이고. 주식하는 거랑 너무 똑같잖아. 그래가지고 내가 더 좀 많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좀 주식하는 사람으로서 내가 돈으로 도와달라는 이야기는 안 할게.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 어, 나 유튜브 수익이나 좀 잡히게 해서 요걸로 애들이나 좀 도울 수 있게 도와주세요. 나도 수익 나는 거 최대한 남으면은 좀 같이 도와주고 있으니까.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 밑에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버튼 두 개 딸깍딸깍만 눌러주고 많은 사람들이 내 영상 좀 볼 수 있게 도와줘. 대신에 내 뭐 그냥 공짜로 드리는 것도 아니고 어, 공짜로 해달라는 것도 아니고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넘겨 놓으시잖아요. 내가 개인 매매하는 것들, 그냥 디테일하게 매수 매도 하는 것들, 반도체 아저씨가 멘탈 잡아가면서 매수 매도 하는 것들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요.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남겨두시면 됩니다. 대신에 구독, 좋아요 밑에 누르는 거 꼭 좀 해주세요. 진짜 좀 도와주세요. 예, 좀 도와주십시오. 대신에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내 개인 매매 하는 거야. 뭐 얼마든지 수익 내드릴게. 생각보다 수익은 잘 나올 거예요. 우리 친구들 장인 장모 다 하는 거니까. 장인 장모가 좀 나이가 많으세요. 어, 칠십이 넘으시는데도 잘 따라 하셔. 다들 따라 하실만 할 거야. 어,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놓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만 꼭 좀 부탁드릴게요. 아, 그리고 이거 중요하다. 이, 이거 한번 보자. 어.
제가 앞에서도 보여드렸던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단순히 문자만 보내주신 분들께 잡아드리는 타점이에요. 물론 이런 종목들도 있어요. 어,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작년 이월 육일 날 들어가서, 이월 육일이면 여기거든요. 이월 육일 날 들어가서 거의 최고점, 거의 일 년 농사 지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사백, 사백에서 사백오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수익을 먹었거든요. 뭐 이러한 주식들이 있어요. 하지만은 요즘에 물린 종목도 많고 힘든데 언제 이렇게 한 달을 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좀 길어져도 최대한 짧게 한 달 미만으로, 그리고 빨리 정리할 수 있다면은 하루에도 아니면은 최소 일주일 정도 안에 상승세 타면서 정리를 하고 싶은 어, 단기 테마주들을 하고 싶은 분들이 많으세요. 자, 지금 현재 주식장도 요런 걸 해야 돼요. 보시면은 시장 자체가 뭔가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시장이잖아요. 이럴 때는 사실 단기주가 아주 제맛입니다. 자, 잘 봐보세요. 십일월 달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십이월 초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대략적으로 한 저번 주쯤에 제가 짧게 짧게 친 것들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잡아갑시다. 우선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당장 오늘 아침, 어, 내일 아침, 오늘 아침부터 받아보실 수 있는 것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장기주 집어치우고. 자, 보시면은 십일월 일일 날 보내드렸던 디에스 단석부터 보여드릴게요. 어, 문자로도 보내드렸었는데 이게 시간대에 따라서 조금 해석이 천차만별이거든요. 이날이에요. 당일날 꽤나 많이 올라갔는데 디에스 단석 오전에 매수하라고 했어요. 오전 아홉 시에. 그리고 나서 한 십 분 있다가 올라가서 아이고 올라간다 하면서 기분 좋다라고 하고, 한 1시간 있으니까 아홉 시 오십칠 분쯤 되니까 단석 좋다라고 하면서 이야기해야 돼요. 아래쪽에서 잡았다는 게 보여지죠. 그냥 대사만 봐도. 그리고 위로 솟구쳤어요. 십일월 일일이에요 이게. 그리고 나서 어, 저는 단석이 쭉 하고 올라가는데 냅두라고 했어요. 이게 보통 이만큼 오르면 한 사오십 퍼센트 올라간 거거든요. 근데 냅두라고 하고 한번 꺾였을 때, 이날이 십일월 육일인데 꺾인 날 보세요. 불타기 가자고 했어요. 매수하자고 했어요. 예. 떨어질 때 매수를 하는 게 바로 어, 지금, 어, 저의 그 매매 스타일이에요. 한, 한 달이 안 됐어요. 이제 오 일 됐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가다 보니까 결국은 얘도 솟구치면서 디에스 단석 보이세요? 백 퍼센트 먹었어요. 이게 지금 권리락이 육십사 퍼센트 떨어져서 그렇지 당시에 이 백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무래도 유상증자나 요런 것들 때문에 이 떨어지기도 하고 꺾이기도 하고 유상증자 이런 것들은 받고 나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뭐 아무래도 한 백 퍼센트 정도로 만족을 했었습니다. 짧아봤자 한 달이 안 걸렸죠. 한 보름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에다가 십일월 초에 보시면은 삼부토건 십일월 십일일 어, 삼부토건 먹자고 했어요. 그냥 이것도 상한가 간 다음 날이에요. 어, 상한가 가고 잠깐 쉬고 상한가 갔을 때 이날 들어간 거예요. 왜? 고점이 보였으니까. 그리고 쫙 하고 올라가서 상한가 축하드립니다 하고 다음 날 정리했어요. 얼마나? 오십 퍼센트. 뭐 이 정도.
여기에다가 뭐 십일월 초에 루미르라는 종목도 있었어요. 자, 이 친구는 신규 상장주라 가지고 오른쪽으로 잠깐 옮기면은 십일월 사일 장전에, 자, 사, 둘, 셋, 넷, 이날이죠. 십일월 사일 장전 이때 들어갔어요. 이때 들어가서 하루 이틀 삼 일, 삼 일 뒤에 뿌악 하고 올라갔어요. 이날 시의 상한가가, 아, 상한가 갔거든. 그러고 나서 제가 먹은 수익은 사십 퍼센트. 이게 제 십일월 성적이에요. 네. 이 정도 수익을 내드렸어요. 자, 하락시장에서, 이 하락장에서 단지 한 보름 정도 만에 거의, 아, 여러분들이 본 거면 한 이삼백 퍼센트가 넘죠. 훨씬 많겠죠. 자, 여기에다가 이제 또 십이월 달 한번 볼까요? 십이월 달은 다른 거 볼 필요 없겠죠. 예, 계엄령 때 하나만 보면 돼요. 계엄령 때 막 우리나라가 뭐 계엄령을 떨어지네 마네 하면서 엄청나게 주가가 떨어졌거든요. 사실 그때 저는 여러분들께 되게 가볍게 이야기했어요. 야, 이때는 그냥 윤석열이랑 대척하는 주식만 먹어도 본전 이상 뽑는다. 그게 뭐 윤석열 저 대척한 게 처음에 조국, 이재명, 한동훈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것만 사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그리고 첫날에 이재명 주식은 다 너도나도 뛰었기 때문에 화천기계, 노을 이렇게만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나서 결과는 화천기계가 상한가가 갔는데도 한 십이 퍼센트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리고 뭔가 단발성으로 끝나지 않을까 해서 둘 다 팔았어요. 그런데 다음날 또 심상치 않은 거야. 그래서 이재명 테마주를 들어갔어요. 자, 뭐 동신건설이라든지 오리엔트정공은 계속해서 연상을 쳤기 때문에 들어갈 각이 안 나왔고 딱 이스타코랑 카스 정도만 각이 나왔어요. 카스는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초가 시작했고 이스타코는 한 일 점 칠 퍼센트 정도밖에 안 뛰었거든요. 아주 매수하기에 좋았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스타코가 이날 들어간 거거든요. 이날 십이월 오일. 그래서 쫙 하고 올라간 거 보이시죠? 어, 그 다음에 카스. 카스도 보시면은 이날 들어갔거든요. 이날 마이너스 구 퍼센트, 아, 이날이다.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했거든요. 쫙 하고 올라갔어요. 자, 그냥 사실 이것만 냅둬도 수익을 많이 봤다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뭐 여기에다가 월요일 날은 뭐 아무래도 안철수가 주말 상간에 많이 떠들었기 때문에 안철수, 알랩 써니전자, 그 다음에 동신건설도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보일려나? 어, 이날이에요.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착 하고 이게 세게 올라가서 십 퍼센트가 뛰는 거예요. 브이아이 직전인 거야. 그래서 브이아이 직전에 들어갔어요. 그렇게 해서 이스타코 동신건설을 계속 들고 가고, 다음날 어차피 이 동신건설을 팔았어야 됐어요. 왜냐하면 거래 정지가 보였기 때문에 뭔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거래 정지 전에 팔거든요. 그래서 코이즈, 이재명 테마주를 하나 더 매집을 한 거예요. 어, 코이즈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어, 상한가 가고 이날 샀죠. 그리고 그 다음날 어, 제가 팔았다는 그 다음날이에요. 자, 보시면 계속해서 들고 다녔고, 이게 코이즈 산 날, 이날의 성적표인데 보시면은 카스, 이스타코, 코이즈는 상한가예요. 안 팔았어요. 상한가 가고 거래정지 아닌 거 안 팔아요. 그리고 나서 동신건설, 써니전자, 알랩은 각각 육십삼, 삼십칠, 이십 퍼센트가 나왔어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날 이스타코, 카스, 코이즈까지 정리를 해버렸어요. 어, 그러니까 합이 오백 퍼센트가 나왔어요. 오백 퍼센트. 일주일 상간에 계엄령 때 오백 퍼센트 수익이 나왔어요. 이 정도는 쳐줘야지. 십이월 달 초에 장 그렇게 안 좋았는데 일주일에 오백 퍼센트 먹었으니까 그냥 일 년 마무리 농사가 얼마나 낭낭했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뭐 사실 일월 초에는 장이 좋았잖아. 그래가지고 제가 딱히 하락장에서 내가 퍼포먼스를 보여줬다라고 자랑하기가 좀 그래요. 뭐 다만 보시면은 제가 조금 장기주로 들고 있었던 뭐 전진건설로봇 같은 게, 어, 터져가지고, 어, 올라왔다라는 거 자랑을 좀 해주고, 아 진짜 이거는 시월 달부터 조금 들고 다녔던 거거든요. 전진건설로봇 시월 달에 들고 가고 그 다음에 십일월 달에 불타기까지 해가지고 최근에 재건주 엄청 많이 올라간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가지고 있고, 일월 넘어서 조금 장안, 장이 좀 그나마 안 좋았을 때 단타 내역을 보면은 일월 육일 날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제가 좀 보내드렸거든요. 이게 양자 컴퓨터가 지금은 빠졌는데 보시면 이날 산 거예요. 이날 사서 첫날 상한가 가서 나이스하고 다음날 또 상한가 갔거든요. 그 다음날 정리를 했어요. 어, 실제로 보시면은, 어, 첫날 상한가 갔을 때 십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됐는데, 이 친구가 다음날 상한가 갔을 때는 오십삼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리고 마지막 날 거의 꼭대기에서 팔았죠. 어, 이십오 퍼센트 지점에서 팔았어요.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 그래서 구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짧게 짧게 치는 게 큰 수익이 안 될까요? 아니에요. 큰 수익이 돼요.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구독은 나중에 해주셔도 되는데 저 댓글로 파이팅! 파이팅이라고 댓글 하나씩은 좀 달아주십시오. 저한테 도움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어, 짧게 쳐도 큰 수익을 먹을 수 있고, 시장이 뭔가 불안불안할 때는요, 최대한 짧게 짧게 칩시다. 자, 제가 체력 테마주, 매집주 못해서 안 하는 거 아닙니다. 펩트론 같은 거 일 년 끌어가지고 사백 퍼센트, 사백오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런데도 지금은 조금 여러분들과 짧게 짧게 치면서 주식을 잡고 싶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해야 되는 때기 때문에 짧게 짧게 치면서 큰 수익을 먹자고 하는 겁니다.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파이팅 댓글 달아주시고 외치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파이팅 외치고 댓글 달면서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